회사 노조원의 한 사람으로서 회사가 지금 파업을 하고 있는데요. 국민의 공감대 없이 법안이 처리되는 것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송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시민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아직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시는 것 같아서요. 많이 알리려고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나라도 이렇게 어렵고 많은 분들이 힘들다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파업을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안 좋은 시선을 가지고 계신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가 지금 하는 파업은 뭐 저희 이기주의도 아니고요. 밥그릇 싸움도 아니고 방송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 방송인 MBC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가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박경추 아나운서, 박경추 선배님한테 정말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아나운서 조합원의 대장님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경추 선배님 아프지 마시고요. 끝날 때까지 힘내셔서 마지막에 우리가 꼭 우리의 바람대로 잘 끝날 수 있도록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박경추 아나운서 화이팅!